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보물로 존재되기를 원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보물 같은 존재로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욕망이 우리의 길을 막아버렸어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조차도 살아갈 길을 열어주시는 거죠. 특별히 가인이 그 동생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 아벨을 죽이면서 그 아벨을 죽임을 통하여 가인에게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살아갈 길을 열어주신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동생을 죽여서 그 동생을 죽임으로 통하여 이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어느 한 군데 정착하지 못하고 유리방황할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도 그의 걸어갈 길을 하나님께서 또 인도하셨음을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가인의 족보예요. 여러분들이 잘 안 읽어본 본문이지만은 가인의 족보예요. 가인의 자손들, 가인의 후예들이 어떻게 살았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고 있나, 그리고 교회된 우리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 가인의 후예들의 삶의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이 세상의 힘을 추구하면서 그들이 살아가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들이 살아가려고 하면서 오늘 16절에 보니까 가인이 놋 땅에 거하였다 이래 돼 있거든요. 이 놋 땅은 유리하다 방황하다예요. 유리하다 방황하다인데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거 안 됐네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효력을 내어주지 아니할 것이다. 너는 땅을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유리한다, 방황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가인이 롯 땅에 딱 가서 뭐 하냐면 정착을 해요. 정착을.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어떻게 듣냐면 자기 임의대로 해석해서 들어요. 이게 자기 편한 대로. 하나님, 너는 가는 곳마다 방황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거야 했는데 나는 롯 땅에서 어떻게 했냐면 정착을 하면서 거기서 뭐 하냐면 성을 쌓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성을 쌓았다.
이 유리하다는 말은 왜냐하면 떠돌아다닌다 그 말이거든요. 정착되지 못하여 떠돌아다닌다거든요. 근데 가인은 뭐 하냐면 놋 땅에 딱 거하면서 성을 쌓고 그가 정착을 하면서 성을 쌓는데 이 둘레를 딱 치죠. 그 다음에 어떠면 탑을 쫙 쌓아 올려서 누군가가 나에게 오나 안 오나를 이렇게 주의 깊게 보는, 왜 성에 있으면 그런 게 있잖아요. 누군가가 오나 안 오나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이제 그걸 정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을 쌓아서 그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 왜? 성을 쌓고 살지만은 그 마음 안에는 늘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늘 불안함. 말씀에 근거하여 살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 안에서 동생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너는 유리방황하면서 살 거야 했는데 내가 어거지로 지금 정착해서 살려고 하니까 나는 잘 살 거야, 두고 봐봐 내가 얼마나 잘 살깐가 하면서 살지만은 이 안에 두려움과 불안함은 늘 있다는 거죠. 그가 성을 쌓지만은 불안하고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창세기 4장 우리가 읽었지만은 17절 말씀을 보면 가인이 뭘 하냐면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았다. 근데 에녹을 낳았는데 가인이 성을 쌓은 성을 에녹이라는 이름을 지어서 에녹성을 만들어요. 가인성, 에녹성. 울타리를 만들고 탑을 만들면서 이게서 이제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하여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는 이름을 하지만은 그 안에는 이미 저주받은 인생이잖아요. 저주받은 인생이니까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서 얼마나 내가 잘 사는가 한번 보여줄 거야 하면서 그 모습이 지금 성을 쌓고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정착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근데 이 성을 쌓았다는 말은 뭐냐면 이 안에서 나름대로 도시를 만들어 간다 그 말이에요. 성을 만든다, 도시를 만든다. 도시를 만든다는 말은 또 다른 말로 문명, 문화, 문명을 만들어내는 거죠. 왜? 왜? 내가 저주받았다는 삶을 나는 어떻게 숨기기 위하여 더 아름답고 더 화려하고 더 좋은 곳으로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인이 만드는 에녹성에서부터 시작해서 문명이라는 것이 나오기 시작해요. 문명이라는 게, 문명, 문화 이런 게 나와요. 왜? 나의 불안함을 대신 채워주고 대리 만족시켜줄 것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렇잖아요? 뭔가 내가 부족하면 부족한 것을 대리 만족시킬 다른 걸 찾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화, 음악과 예술과 문학을 찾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인 것을 대리 만족으로 채우는 거예요. 정신적인 추구를 채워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물질적이고 기술적인 추구를 채워가는 것이 과학이 발달되는 거예요. 그게 보면 여기 지금 가인의 후손들이 이런 모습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문명과 문화가 발달되면서 나라는 존재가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저주받은 인생이고 나의 인생은 정착하지 못하고 방황유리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덮어버리기 위해서 다른 대용물로 자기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문화고 문명인 거예요. 그래서 가인성에서 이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오고 그 안에 채워지지 않는 것들을 감추기 위하여 우리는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낸다. 새로운 것들을. 그래서 내가 일상에서 나는 하나님 없어도 잘 살아. 하나님 없어도 돼. 나는 하나님 없어도 나는 아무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으면서 내가 떵떵거리며 살기 위해서 어떻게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높아지려고 하고 우리가 그렇게 산다. 그렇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나를 감추기 위하여. 나를 감추고 나라는 존재를 감추고 내가 나를 증명하기 위하여 어떻게 더 높아지고 더 가져야 되는 거예요. 더 높아져. 이게 부족한 사람들의 속성이에요. 이게 죄인의 속성이에요. 이것을 지금 가인의 후손들이 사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창세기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여러분 보기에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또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또 라멕을 낳았다 이랬거든요. 여기 아들들의 이름들을 보면 알아요. 여기 아들들의 이름 한번 볼까요? 여기 아들들의 이름을 지금 나와 있는데 이 아들들의 이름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들들이 에녹이 이랏을 낳는데 이 이랏은 사실은 도망자예요. 도망자. 이랏이 또 누굴 낳냐면 므후야엘을 낳거든요. 하나님이 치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징계했다. 므후야엘은 또 므두사엘을 낳아 이는 스올의 지옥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 자녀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니까. 여러분, 또 라멕은 두 아내를 낳는데 이 지금 여기 나와 있죠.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는데 두 아내의 이름이 아다와 실라예요. 이 이름에서도 라멕이 어떤 존재라는 걸 알게 돼요.
이 이름에서도 그 밑에 거 있지만은 듣고 이 이름에서도 이 아다는 기쁨이고 빛이에요. 실라는 슬픔이에요. 어두움, 그늘, 슬픔이래요. 아니, 아내 하나만 있었으면 그는 기쁘고 즐거웠을 건데 아내를 왜 둘을 두가지고 그때부터 어둠이 시작되고 그늘이 시작, 그 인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모습이, 우리가 라멕이라는 사람은 강한 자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강해, 나는 힘 있어, 나는 권세 있어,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먼저 한 것이 없는 아내를 두 명을 두는 거예요. 라멕에서부터 아내가 두 명 이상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부 일처제거든요. 하나님은 네가 당신이 내 살이요 내 뼈요 해서 일부 일처제예요. 둘이 하나 되어라고 했잖아요. 부부는 다른 사람한테 가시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둘이 하나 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부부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하나 되어라고. 그래서 못난 모습을, 부족한 모습을 나한테는 있지만은 아내한테는 없고, 아내한테는 있고 나한테는 없을 때 우리가 매력을 느끼잖아요. 저 사람이 나한테 없는 거 있네? 매력 느끼거든요. 야, 나는 말을 잘 못하는데 저 사람 말 잘하네? 매력을 느껴요. 나는 표현을 잘 못하는데 저 사람 표현을 잘하네? 매력 느껴요. 서로 부족한 것을 보완해서 하나 되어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일부 일처제로 둘이 하나 되도록 만들었어요. 근데 사람은 강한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아내를 두 명 두기 시작한, 이게 라멕에서부터 시작돼. 아내를 두 명 두기 시작. 아내를 두 명 두보니 인생이 즐겁고 기쁜 줄 알았더니 그늘지고 어둡고 슬픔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내만 두 명 둬서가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더 많이 가지면 더 좋아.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아내 많이 가져봐 보세요. 솔로몬은 아내를 몇 명이나 가졌어요? 1000명이나 가졌어. 와, 아마 여기 계신 남자분들 부러워하실 거야. 1000명을 어떻게 감당을 하겠어요? 근데 그의 말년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 그 1000명 중에 처음에는 하나님 잘 믿는 여자랑 살았겠죠. 그 다음에는 좀 예쁜 여자랑 살았겠죠. 그 자는 뭐 몸매가 잘 빠진 여자랑 살았겠죠. 그 다음에 좀 지혜로운 여자랑 살았겠죠. 뭐 왜냐하면 사람이란 완전하지가 않으니까 이 사람한테 없는 모습을 보면 그게 또 매력을 느끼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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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 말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의 매력을 또 느껴버리는 거예요.
매력 느껴져. 하나님 믿는 사람은 그저 기도한다고 하지, 그저 주일 되면 교회 간다고 하지. 뭔 재미가 있겠어요? 좀 뭐 좀 이야기 좀 하려면 나 성경 읽어야 돼 하지. 뭔 재미가 있겠어요? 나랑 짠 마주치면서 호호하하야 재미있지. 그러니까 하나님 안 믿는 여자에게 또 매력을 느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안 믿는 여자도 여러 다양한 모습이잖아요. 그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빠져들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고 그의 노년에는 엄청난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지는 거지. 하나님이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나라를 하나님이 절반으로 나눠버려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네 아버지 다윗의 믿음 때문에 너의 대에서는 나누지 아니하고 언제? 네 아들의 후손에서 나눠버리는 거예요. 깨져버려요. 하나님은 하나 되게 했는데 하나님은 하나대로 붙여놓은 것을 인간의 욕심 때문에 어떻게 쪽박 나는 거야. 반쪽 나버리는 거야. 이게 인생의 어리석음이에요. 근데 여기서 참 놀라운 것이 있어요. 오늘 라멕의 자녀들이, 이 엄청난 라멕은 하나님의 뜻을 이것을 어기고 자기의 인생의 걸음대로 걸었는데 라멕의 자녀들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아다라는 첫 번째 여자에게서 야발을 낳습니다. 그죠? 야발을 낳습니다. 이 야발이 어떤 모습을 하냐면 장막에서 거주하여 뭐 하는 조상이라고 돼 있어요? 가축을 치는 조상이다. 이래 돼 있어요. 가축. 이 가축을 치는 조상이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되냐? 여기서부터 벌써 가축을, 짐승을, 이 들짐승을 집 짐승이 되도록 만들었다. 훈련. 요즘 우리 강아지들 훈련 잘 시키잖아요. 들짐승을 집짐승이 되도록 훈련시키는 기술이 이 라멕의 자녀를 통하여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가인의 후손을 통하여 뭐 낙농업이 시작되었다. 농업. 낙농업이 시작되었다. 또 유발은, 그 동생 유발은 뭐 하는 자라고 돼 있어요? 수금과 퉁소를 치는 조상이 되었다. 수금, 현악기. 얼마나 바이올린 선 아름다워요. 퉁소, 관악기. 여러분 우리 석집사도 한 번씩, 뭐 박집사도 색소폰을 불지만 얼마나 소리 멋있어요. 색소폰 소리 한번 쫙 불면 여기서부터 막 웅하게 울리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들의 조상이 누구? 가인의 후손인 자녀 라멕의 자녀들에게, 라멕의 자녀들로부터 음악과 문화가 출발되었다.
그러니까 이게요. 그리고 두발가인이라는 또 아들이 구리와 쇠로 각양 기구를 만들었다. 청동기, 철기 문명이 이들도 통해서 일어난 거예요. 문화가 새롭게 막 발달되는 거예요. 문화가 새롭게. 거기다가 여기 보면요, 그 동생 이름이, 누이 이름이 나아마예요. 나아마는 사랑스럽고 아름답다는 뜻이에요. 머리가 비상해서 새로운 문화와 문명을 발달시키고 새로운 경제적인 사회를 일으켜내는 이들 속에서 예쁘기까지 하고 멋있기까지 하네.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게 세상의 힘입니다. 세상의 힘. 가인의 후예에서부터 이 세상의 힘을 추구하는 삶이 살았어요. 이거는 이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내 인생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게 두려워하는 인생을 그것을 대신 채우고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들이 한 것이 문명과 문화와 세상의 힘을 일으켜낸 거예요. 그 세상 사람들이 열광하죠. 열광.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이거 혹시 부러워한 적 없습니까? 부러워한 거 없어요? 멋지고 잘 사고 싶죠. 심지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오늘 여기 보니까 라멕이 자기가 독백한 것이 있어요. 뭐라고 독백하냐면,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뭐 했냐면요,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소년을 죽였다. 지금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그 다음 거예요. 뒤로 놨어요. 이게 요새 안 맥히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인데 라멕을 위하는 벌이 77배이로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요, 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 내가 가만히 안 있고 그를 때려 죽였어. 심지어 그것이 소년, 어린아이일지라도 나는 가만히 두지 않고 때려 죽였어. 이걸 지금 뭐요? 아내들에게 자랑하고 있어요. 자랑. 이게 지금 뭐냐? 누가 나를 건드리면 나 가만히 안 둬. 그냥 죽여버려. 이게 뭐예요? 누구도 나를 건드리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내 안에 가인의 후손이잖아요. 가인의 후손. 내 안에 지금 부족함이 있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내 안에 채워지지 않는 두려움, 불안함, 이게 있어요. 이것을 감추기 위해서 문화와 문명과 기술과 음악과 이런 걸 다 발달시켜서 떵떵거리고 사는데 누가 나한테 땅 하고 치잖아요. 그러면 네가 뭔데 나한테 그렇게 하고 그냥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왜? 나의 내면의 삶에 부족한 점, 결핍된 것, 연약한 점을 들고 들어오는 그 꼴을 못 봐. 여기서 화가 확 치밀어 온다니까. 우리 마찬가지예요. 우리 나의 자존심을 누가 딱 건드리잖아요. 자존심이 왜 그래요? 자존심이 나의 부족한 것을 내가 이것을 덮기 위하여 얼마나 많이 노력하고 수고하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것을 누가 딱 건드리면 가만히 안 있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세상의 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힘의 원리니까. 그래서 그냥 죽여버렸다. 이걸 지금 자랑 삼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힘으로 다른 사람을 죽일지라도 나는 뜨뜻해. 이 뭐 죄책감조차도 못 느낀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오히려 자랑하잖아요. 왜? 나는 상처, 내 상처로 말미암아 이랬잖아요. 그죠? 자기 상처 있음에 대한 합리화. 이게 자기 보호예요. 자기 보호. 철저하게 나를 방어해야 되죠. 왜? 가인이 뭐 했냐면요, 하나님한테서 떠나갈 때 가인이 하나님한테 한 말이 있어요. 만약에 사람들이 나를 만나서 죽이면 어떡합니까? 이 두려움이 있었잖아요. 그죠? 내가 동생을 죽인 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라 하나님 앞에서 떠나면 사람들이 나를 보고 죽이면 어떡합니까? 그게 다 불안함이 쫙 있잖아요. 자기를 죽이면 어떻게 하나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었는데 이것을 감추고 감추기 위하여 힘을 키웠거든요. 힘을 키웠는데 그것을 누가 딱 건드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 사람이 나를 죽일 건데 내가 그를 방어하자면 저 사람 나를 죽이는데, 그러니까 그를 어떻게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논리고 세상의 힘이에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더 높아지고 싶고 더 많이 가지고 사람들 앞에 어떻게 더 힘을 낼 수 있는 것들을 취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뜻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이게 막 스트레스가 그냥 사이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죄인됨, 우리가 자기의 죄인됨, 내가 부족한 자고 죄인됨이라고 오히려 고백을 하면 훨씬 편안해요. 근데 이 죄인됨을 숨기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가인을 죽인 자는 7배인데 만약에 누가 나를 건드리면 나는 77배로 갚는다. 왜? 정당방위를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사람을 죽여도 정당방위야. 감히 나를 건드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나중에 결국 어떻게? 뻔뻔스러운 모습으로 나. 이게 지금 라멕이 노래하는 노래예요. 이거예요. 자기 아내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세상, 극히 세상 방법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네가 그렇게 사니까 좋니? 그거예요. 오늘 제가 제목을 이런 삶이 좋아 보이세요? 이렇게 했는데, 네가 그렇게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높아지고 뭔가를 창조해서 문학과 철학과 문화들을 이뤄내고 네가 그렇게 살았는데 실제로 너의 삶에 만족이 있니? 이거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좋니? 여러분, 우리가 알잖아요. 그 연예인들 그렇게 음악에 열광하고 팬들하고 열광했지만은 그 안에 그들이 딱 돌아오고 나면 그 공허함에 쫙 몰려와서 그들이 뭐 하냐면 뒤에 회식을 하잖아요. 부어라 마시라 먹으면서 술로 그 공허함을 채우잖아요. 술로 그 공허함 채워갖고 문제된 연예인들 많잖아요. 음주운전으로 야단나고 뭐 많잖아요. 이게 뭐냐면 공허하니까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이게 원래 내가 누구다? 가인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를 통하여 아벨의 라인, 예수 그리스도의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가인의 라인으로 있는 거죠. 그건 아무리 채워도 네가 만족함이 없어. 네가 이런 삶을 추구하니 원하니 지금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왜 나한테 불안이 있고 더 숨기려고 하고 더 그거 하려고 하냐. 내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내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공격해 들어올까에 대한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공부 잘하게만 너무 시키지 마세요.
공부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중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나의 인생이 가인의 후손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을 머리를 상하게 할 것 했잖아요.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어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지. 가인의 후손으로서 내가 성공해봤자 그 안에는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함 때문에 결국은 뭐 하냐? 자기가 그 공허함을 뭘로 채우지 못하니까 딴짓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약이 있잖아요. 먹어서는 안 되는 약들. 그 딴짓한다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나라의 보석으로 세우려고 해요. 나를 거룩한 모습으로 빛나게 하셔요. 그 빛나게 하시는 모습은 내가 죄인됨, 나는 원래 부족한 자, 나는 피조물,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나는 한계가 있는 자, 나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데 그게 다가 아니더라. 한계가 있는 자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살면 잘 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을 내가 시간이 지날수록 느낍니다. 하나님, 나의 이 연약하고 불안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당신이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를 받아달라고 정말 미련할 만큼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이제 나를 받아주십시오. 주님, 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 내가 세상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지만은 그것이 우리를 채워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가인의 삶, 가인의 후손의 삶이 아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습니다는 고백 속에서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안아주실 것입니다.